백십오 번 각 배수의 특징 아셔야 돼요.
네.
알겠죠? 정리 한번 할까요? 이의 배수랑 비슷한 성질을 가진 게 누구의 배수게?
음,
오의 배수입니다. 왜?
아, 끝자리만 보면
그렇죠. 일의 자리만 보면 되죠. 일의 자리만 보면 돼요. 그 다음에 사의 배수랑 비슷한 성질을 가진 게 팔의 배수예요. 왜요?
뒤에 두 자리가,
그렇죠. 사의 배수는 어, 뒤에 두 자리 보면 되고 팔의 배수는 뒤에 세 자리 보면 됩니다. 그러니까 뒤에 두 자리가 사의 배수면, 오케이?
음, 네.
사의 배수고 뒤에 세 자리가 팔의 배수면 팔의 배수입니다. 오케이? 그 다음에 또 재밌는 게 삼의 배수와 구의 배수가 재밌어요.
삼,
삼의 배수랑 구의 배수는 뭘 보면 되죠?
음, 합,
그렇죠. 각 자리의 합. 맞습니까? 그러니까 각 자리수를 더했는데 삼의 배수면 그 수는 삼의 배수고, 각 자리수를 더했는데 구의 배수면 그 수는 구의 배수입니다. 이해됐어요?
네,
오케이? 그럼 이 문제는 지금 구의 배수에 관한 문제네요. 가볼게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으로 네 자리 자연수를 만들 때 구의 배수가 되는 경우 그랬잖아.
네,
그러면 우리가 배반 사건을 이렇게 나누면 되겠네. 네 자리 수의 합이 얼마인 경우? 구인 경우부터 생각하면 되잖아.
네,
맞죠? 그럼 네 자리, 네 수를 더했는데 구가 되려면 지금 여기서 불가능하죠.
음, 네,
불가능하잖아.
네,
맞죠? 그럼 합이 얼마인 거부터?
십팔,
십팔인 거부터. 맞죠?
네,
다음에 합이 얼마인 거?
이십칠,
이십칠인 거. 네 개 더했을 때 제일 큰 게 얼만데? 삼, 사, 오, 육 더했을 때 얼만데?
삼, 사, 오, 육,
구, 구, 십팔.
구, 십팔,
와, 이거 완전 전문용어로 솥밥이네, 솥밥. 합이 이십칠인 거 고려할 것도 없고 구인 거 고려할 것도 없이 합이 십팔인 것만 하면 끝이네요.
네, 음, 네,
맞습니까? 그럼 합이 십팔인 거 하면 뭐 삼, 사, 오, 육밖에 없잖아.
삼, 사, 오, 육, 네,
아, 전문용어 완전 솥밥이네, 솥밥. 어? 그러면은 이거 어떻게 해요? 얘들 그냥 일렬로 배열하면 끝이지 않습니까?
네, 사백,
그럼 몇 팩? 사 팩 되겠죠. 사 팩이면 얼마?
이십사.
어, 이십사 되겠죠. 백십오 번에 이십사.